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엔비에이 이제 확정본 어제 보스턴 경기가 있었고 여섯 경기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보스턴 어제 제가 라방 때 이거 마인 가지 말라고 말씀 많이 드렸었죠. 그나마 뭐 건들 만한 거 오버밖에 없다. 근데 오버도 별로다 했는데 오버는 나왔는데 점오 오버 나, 나왔네요. 어쨌든 오늘 경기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라방 때 어렵다고 말씀드렸고 라방 때 초안 딱 불려드린 내용 다 봤을 때 기준점들이 다 불리해졌어요. 어제 라방 때 말씀드린 거 대비해서 음, 안 좋아졌다. 그러니까 마인을 봤으면 마인이 떨어지고 오버 봤으면 기준점이 오르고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애매하게 이렇게 돼가지고 좀 어렵긴 하네요. 어, 가뜩이나 어려웠었는데 어제 제가 그나마 갈만한 게 좋아 보인, 제일 좋아 보이는 게 뭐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이 경기였거든요. 아틀란타 대 토론토. 제가 보는 이 경기 포인트는 음, 토론토는 지금 지쳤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뭐 불과 이제 한두 달 시즌 치르던 도중에 토론토가 이제 연장 가고 뭐 경기도 막 오 일에 막 세 경기씩 뛰고 그러다 또 연장 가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사실 그때 토론토가 근데 연승을 탔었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clears throat> 운동선수 같은 경우 특히 농구 쪽은 체력적으로 이게 약간 뒤늦게 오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그런 것도 많잖아요. 정규 시즌에 갈아 넣으면 플로, 플레이오프 때 망가진다, 플레이오프 때 퍼진다, 이런 말이 있듯이 토론토는 이미 정규 시즌에 너무 많이 갈아 넣었고 지금 벌써부터 퍼지는 느낌이에요, 선수들이. 어, 지금 밴블리트 무릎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지난 경기 샬럿전 거의 너무 못했어요. 사실 야, 못했다기보다는 아, 너무 이게 무릎도 아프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인 것 같고 시아캄도 아픕니다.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요. 둘 다 지금 지티디긴 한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여기 오지 아누노비 빠져 있고요. 어제도, 어제 제가 이거는 뭐 애틀란타 확실히 조, 엄청 좋아 보인다, 오늘 경기 제일 좋아 보인다 말씀드렸는데 기준점이 많이 빠졌습니다. 음, 어제 일 점 오였는데 지금 오거든요. <clears throat> 시아캄이랑 아마 밴블리 지티디 걸려서 이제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어, 차라리 그냥 나오고 일 점 오 주지. <laughs> 어쨌든 제가 어제 이거 일 점 오 마인 볼 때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이 경기는 기준점 치고는 의외로 점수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저는 애틀란타가 십 점 차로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말씀도 드렸었고, 뭐 저 선수들이 더 안 나오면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뭐 애틀도 벤치 쪽에 루일 빠져있고 한데 루일 요즘 너무 못해요. 어차피 이제 갈리나리랑 보그단이 벤치 쪽에서 이게 풀어주는 느낌이어서 루일 없어도 됩니다. 뭐 디안드레 헌터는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뭐 어떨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이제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는 트레이 영이 못해서 졌거든요. 이런 슈퍼스타는 언제든지 살아날 수 있다. 다른 조각들이 지금 잘해주고 있는 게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애틀란타가 충분히 잡을 만한 경기라고 보고요. 오 점 오 주지 않을까 싶어요. 마인승 봅니다. 일반승도 보고. 어제도 제가 이거 언오버 패스했어요. 왜 패스했냐? 마인, 마인 쪽이 더 좋아 보여서 일 점 오. 그러니까 언오버를 굳이 언급할 바에 그냥 마인 찍고 만다는 마인드로 <clears throat> 패스를 했는데 오 점 오여도 저는 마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언오버보다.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언오버는. 두 번째 경기 시카고 대 멤피스. 하, 이거는 매치업만 봐도 상당히 이제 어렵죠. <coughs> 일단은 멤피스 쪽에 지난 경기 자모란트나 데스몬드 베인이 음, 미네소타 상대로 상당히 고전을 했어요. 뭐 패트릭 베벌리나 디안젤로 러셀이 그래도 수비가 어느 정도 어, 영향이 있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몸 상태가 살짝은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어, 근데 어쨌든 이런 선수들은 바로 또 반등할 수가 있어요. 한 경기 치렀고 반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부분을 너무 심하게 어, <clears throat> 너무 과도하게 좀 체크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 경기는. 일단 뭐 시카고도 론조나 이제 카루소가 아직도 못 나오는 상황에 뭐 팻 윌리엄스도 없고, 제 생각에 엄청 좀 박빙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이거는 진짜 뭐 사 쿼터 마지막 한 일 분대 이 분대 경기가 <laughs> 결정될 확률이 높지 않나 싶고, 계속 시속 게임 할 것 같아요. 시-, 시카고 이 점, 멤피스 삼 점, 시카고 삼 점, 멤피스 삼 점 이런 식으로 시속 게임 할 것 같은데, 결국에 저는 <clears throat> 시카고가 잡는 그림이 조금 더 보입니다. 어쨌든 뭐 제가 덜 신경을 쓰겠다고 했지만 지난 경기 이제 멤피스의 백코트진이 부진을 했었고, 사실 <coughs> 둘 다 좀 별로인 날은 많지 않았거든요, 멤피스가. 근데 지난 경기 특히나 좀 달리는, 어, 그런 템포에 이제 미네소타 상대로 고전했다는 부분이 있고, 어쨌든 시카고도 수비, 백코트 수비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도순무가 그래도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요즘 드로잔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 라빈이 거기서 받쳐주면서 부세비치까지 뭐 이런 사이즈를 볼 때는 저는 시카고 승 보고요. 마인승 뭐 핸디캡이 뭐 일, 일이나 이, 일 점 오나 이 점 오 받을 거기 때문에 마인승까지 보고, 그래서 제가 오버 쪽 상당히 애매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버 쪽을 봤는데 기준점이 오르긴 했어요. 조금 오르긴 했는데 와, 이게 이 두 팀 붙을 때 이거 좀 어렵습니다. 솔직히 어려운데 굳이 언오바를 그래도 좀 생각을 한다 하면은 잠시만요. <clears throat> 저는 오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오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팀도 어쨌든 템포도 빨라요. 템포도 빠른 부분이 있고 <coughs> 시카고 같은 경우 에이스 선수들이 아투감이 좋았었고 멤피스도 충분히 반등할 만한 사이즈는 있다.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그래도 그래도 오바를 보는 느낌입니다. 기준점이 상당히, 기준점이 상당히 높네요. 클리블랜드 대 워싱턴. 이 경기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워싱턴 back-to-back에 뭐 이 차 연장까지 치르고 왔어도 지금 클리블랜드 이거 갈랜드, 르버트, 론도까지 없으면은 이건 그냥 운전수 없는 트럭 느낌이에요. 어, 운전수가 빠진 트럭 느낌이어서 그렇게까지 무섭지 않다. 워싱턴이 지금 개포드도 출전이 어쨌든 가능하고, 지난 경기도 클리블랜드가 디트한테 잡힌 게 얘네가 없어서 졌어요. 론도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리딩을 해주려고 했으나 사실 많이 떨어져 있죠, 론도 같은 경우. 그러면서 이제 핸들을, 핸들링을 잘 못하면서 클리블랜드가 디트한테 덜미를 잡혔었는데, 이게 또 공교롭게도 워싱턴 연장만 안 했으면은 사실 뭐 근데 그럼 이, 이 기준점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육 점 오는 푸근하게 풀엔 찍을 만한 사이즈인데 이 차 연장까지 가가지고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사실 어쨌든 휴식기 이후의 연장이었어서 하, 아예 막 못 뛸 만한 사이즈는 또 아니지 싶어요. 이게 뭐 상대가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팀이면 경기를 벌일 만도 한데, 이거는 클리블랜드도 공격이 상당히 답답하게 갈 가능성이 있다. 어, 뭐 좋은 이제 뭐 부품이 있다 한들 뭐 좋은 차가 있어도 드라이버가 쓰레기면 결국 사고가 나는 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는 그래도 좀 어렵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핸디캡으로는 워싱턴 프렌인데 요거는 좀 찍는 배팅은 아닌 것 같고, 진짜 로또 폴더 만드시는 분들이나 넣을 만한 좀 사이즈인 것 같고, 제가 어제 요 경기에서 갈 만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백십 점 언더. 제 생각이 제가 그러면서 이백 점도 힘들 수도 있다.
클리블랜드 템포 확 낮출 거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 handler들이 빠졌기 때문에 이 big man진들의 post play를 할 수밖, post play의 빈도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big man들을 쓴다는 거는 결국에는 템포가 낮아, 낮아질 수밖, 낮아질 수밖에 없고 <clears throat> 이 존 handler가 빠진 상황에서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템포도 느린데 튕기는 횟수도 좀 늘어날 거다. 워싱턴은 기존에 이제 휴식기 직전에 템포가 상당히 느린 팀이었어요. 어제는 물론 세난이랑 달렸지만 이 차 연장까지 거쳤죠. 클리블랜드가 저 템포로 가는데 워싱턴 달리려고 해도 뭐 달리려고 하, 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달리려고 해도 지쳐서 못 달릴 거라고 봅니다. 같이 좀 저템포로 가면서 저득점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기준점이 어, 이백오 점 오가 됐어요. 해외 같은 경우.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백 점도 힘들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언더 봅니다. 아, 워싱턴 풀 and under. 한 구십육 대 구십사, 구십, 아, 구십육 대 구십이 요 정도 느낌으로 봅니다. 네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샌안토니오. <clears throat> 네, 마이애미 공짜라고 말씀드렸었고 뭐 마이너스까지도 말씀드렸고 언오버 패스했는데 어제는 이제 칠 점 오였어요. 마이애미 일반승 배당도 이제 일 점 이 배당. 아, 뭐 똥배치고 나쁘지 않았었는데 지금 뭐 디존테 머레이 빠졌고 야콥 폴들, 켈돈 존슨, 뭐 콜린스랑 이제 추가로 벤치 쪽에 조시 리차드슨, 뭐 프리모, 랭포드, 지티디. 이 경기는 오히려 지금 기준점이 핸디캡 말고 언오버 같은 경우 떨어지고 있거든요. 음, 이거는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지면 오버 쪽 건드려 볼 만도 한 것 같아요. 지금 세난 수비 아예 없어요. 마이애미가 그냥 마이애미의 백이십 점도 저는 기대해 볼 수, 물론 back-to-back이라서 애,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수비가 아예 없어서 이런 뭐 마이애미가 더군다나 벤치가 좋잖아요. 이 벤치가 안 좋으면은 로테이션 돌리면은 저득점이 나 확률이 높은데 지금 마이애미 벤치 정도 이렇게 들고 나왔을 때는 좀 의외로 이거 다득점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샌안토니오도 어쨌든, 어, 득점을 해줄 선수가 있긴 있어요. 분명히 있는 상황이고 마이애미가 이거, 어, 세난이 수비가 아예 안 되면은 마이애미도 수비적으로 살짝 느슨해지면서 실점을 어느 정도 해주고 득점을 많이 뽑으면서 오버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어쨌든 십이 점 오가 바-, 십이 점 오 받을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십이 점 오 받을 건데 마이너스는 보고요. 가비지, 가비지 나올 거라고 보고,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이십사 점 오에서 이백이십일 점 오 요 정도인데 오버 봅니다. 음. 이 정도로 보고요. 이 경기 좀 어렵긴 합니다. 확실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려워요. 이 경기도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밀워키 대 브루클린. 기본적으로 이 경기는 그래도 다득점 쪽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문제는 기준점이 원오버 같은 경우 이백삼십칠입니다. 다득점 보거든요. 근데 기준점이 이백삼십칠이에요. 어쨌든 지금 드러먼드가 지금 들어와 있어서 그나마 이제 골밑이 약했던 브루클린이 조금 이제 버텨줄 만한 자원이 들어왔고요. 오늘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어빙이 또 뛸 수가 있고, 이러면 벤치에 패티 밀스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어, 패티 밀스가 뭐 삼, 사 번 못 설 테니까 뭐 이렇게 뜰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 오늘 벼삼이 좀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어, 어빙이나 뭐 세스커리나 벤치 쪽에 패티 밀스, 밀스 같은 경우 최근 이제 삼 점에 대한 컨디션이 안 좋았었는데 오늘 어쨌든 밀워키 같은 경우 삼 점 수비를 안 하는 팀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페인트 존이나 이제 미드레인지 뭐 그쪽을 많이 지키는 팀이고 삼 점 그냥 줍니다. 코너 그냥. 그렇기 때문에 벼삼이 좀 터질 가능성이 있고, 밀워키 역시도 지금 브루클린이 수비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점, 쿤보나 미들턴 뭐 아니면 주루나 그레이슨 알렌까지 뭐 포르티스까지도 어, 전부 다 날뛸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오버 쪽이 다득점이 어, 날 확률이 높다는 건데, 제가 볼 때 이백삼십칠은 너무 높아요. 이거는 이 경기를 치고도 이거는 좀 너무 높습니다. 분명히 달릴만한 경기여도 지금 양팀의 어쨌든 벤치나 여러가지로 고려했을 때는 이거 이백삼, 거의 사십 가까이 되는 거는 진짜 일, 이, 삼, 사 쿼터 다 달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 좀 고려했을 때는 글쎄요, 이백삼십칠은 제가 볼 때 너무 좀 높은, 제 삼십삼 점 오까지는 오버를 봤는데 제가 그러면서 이제 이백이십 후반이나 이백삼십 초중반 본다. 근데 어쨌든 삼십삼 정도면 그래도 오버 찍는 게 좀 더 나아 보인다는 삼십칠 후반까지는 제가 안 봤어요. 이백삼십 후반까지는 이 경기 애초에 어, 득점 예상할 때. 그래서 언더를 보고요. 음, 어제 초안에 이어서 수정을 하고, 핸디캡은 아, 핸디캡도 진짜 기준점 귀신같이 잘 줬네. 이거 구 점 오면 진짜 귀신같이 잘 준 것 같아. 제 생각에 잘 준 것 같은데, 어쨌든 어빙이 돌아오는 점이나 여러가지 좀 고려했을 때는 밀워키도 지금 벤치가 안 좋고, 어, 벤치는 오히려 저는 브루클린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브루클린 프랜승 봅니다. 음. 프랜승까지. 이 경기는 진짜 좀 어렵네요. 어, 그래서 좀 어려울 때는 뭐 쉬워 보이는 건 쉽게 갈 수는 있어도 조금 어렵게 갈 필요도 있어 보여요. 음, 어려우니까. 일곱 번째 경기 덴버 대 사크라멘토. <clears throat> 이 경기도 지난 경기처럼 어제 제가 뭐 덴마웃 본다, 똑같이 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준점이 이것도 올랐습니다. 아씨, 다 오르네, 다 올라. 이백삼십칠 점 오인데 상당히 높게 받았어요. 상당히. 이건 근데 한 번 더 오버를 볼게요, 일단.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 세크가 수비, 지금 덴버 공격을 수비를 아예 못하는 사이즈여서 사이즈 자체가 요키치 아예 못 막아요. 이거는 뭐 전술적으로 뭐 좀 준비해가지고 더블팀 붙고 해서 견제는 할 수는 있어도 지금 덴버 같은 경우 다른 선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도와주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요키치만 막아서 지금 될 게 아니다. 결국에 세크는 또 수비가 탈탈 털릴 거고, 덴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템포가 그렇게, 템포가 그렇게 느리지 않고 나름대로 이제 어, 상당히 빠른 템포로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세크 같은 경우도 템포가 빠르고, 이 두 팀 간의 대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버 괜찮아 보입니다. 오버 기준점이 이거 밀워키 경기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음, 저는 이거 찍는 게 훨씬 낫다라는 마인드고, 승패 같은 경우 덴버 승만 볼게요. 왜냐면 이게 핸디캡 팔 점 오인데 저는 그래도 좀 너무 높게 잡힌 게 아닌가 싶어요. 너무 너무 높다. 어, 좀 쫄려요 이거는. 뭐 굳이 보면은 그래도 덴버 마인 쪽을 봅니다. 굳이 보면은 마인승을 보는데, 마인승 할 바에 오버 찍는 게 좀 더 낫다는 마인드기도 하고, 어쨌든 요 정도로 보고 오늘 엔비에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은 신중하게 베팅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 와중에 제가 경기마다 갈만한 사이즈 정도는 그래도 체크를 좀 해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 정도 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뭐 저녁 때 또 점심 때 아마 또 K리그랑 J리그가 <clears throat> 올라갈 거고요. <clears throat> 아우, 목이 너무 안 좋네. 그리고 저녁에 또 해축 어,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